강승규! 강승규! 강승규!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 이곳 이웃 홍성 예산 출신의 강승규 의원입니다. 전만권이 나설 때가 됐습니다. 전만권 후보가 이겨야 합니다. 정치나 행정에는 가장 필요한 것이 신뢰 아니겠습니까? 지금 우리의 한쪽 날개라고 하는 야권을 보십시오. 입만 열면 가짜요. 행동만 하면 상대를 죽이는 그런 기만전술이 난무합니다. 행정에 뽀플 이미지 필요한가요? 국민들이, 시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그런 품격이 필요한가요? 전만권은 다릅니다. 저는 전만권 후보를 한 십여 년 전부터 알았습니다. 그러나 한결 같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마음껏 다가가지 못해서 아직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만, 전만권 후보가 이번에 이기면, 그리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행정에 함께 파트너로서 나서게 되면 아산시에 또 아산의 경쟁력이 더 신뢰할 수 있고 더 믿음직해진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산이 살아야 됩니다. 아산은 충남에서도 충청도에서도 중요한 산업도시로 거듭났습니다. 대한민국이 칠십 년 만에 민주화, 산업화, 그리고 근대화, 글로벌화를 다 이룩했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 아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룩한 대한민국의 이러한 경제부 성장을 지금 야당은 때만 되면 이를 다 퍼 마시고 퍼 나르고, 그리고도 모자라 이제는 나라를 망치려 하고 있습니다. 경제를 망치려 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삼성전자를 여섯 개 만들고 또 반도체법도 동의해서 주 오십이 시간 노동 유연성 동의해서 경쟁력 키우겠다 해놓고 뒤로 가면 역시 민노총의 끄나풀에 그저 놀아날 뿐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이런 야당의 이런 경제 철학이 아산 경제를 다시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경제는 또한 자유, 시장, 이런 룰, 규칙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마음껏 첨단 두뇌들이 뛰어놀게 해야 되고, 그리고 필요한 에너지와 필요한 자원을 공급해야 되는데 그들은 때만 되면 그런 에너지도 자기 영역에 담아두려고 하고 또 두뇌들도 일을 못하게 합니다. 자기들이나 노조 활동하면서 놀아나면 되지, 첨단 두뇌들이 마음껏 일해서 반도체고 에이아이고 세계 무대에 우뚝 설 상품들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틈만 나면 발목을 잡습니다. 아산 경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우리 아산이 살아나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선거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국민의 힘이 거듭나야 됩니다. 저희들 잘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많은 회초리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비상 조치, 엄중한 시국이 저희들이 무모해서 이렇게 벌어진 겁니까? 정치가 이렇게 한, 한 정파에 의해서, 한 이념 세력에 의해서 이렇게 망가지는데 그대로 둘 수 없다는 대통령의 엄중한 조치가 저희들의 국민의힘의 잘못만이겠습니까? 저희는 저희도 거듭나야 되지만 대한민국이 거듭나야 되고 대한민국 정치가 거듭나야 지금 칠십 년 동안 정말 존경하고 부지런하고 또 브라이트한 국민들께서 이룩하신 이 업적을 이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국민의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우리 전만권 후보의 아까 성일종 의원도 또 전만권 후보께서 얘기했지만 이번 선거는 단순한 아산시장 선거가 아닙니다. 이 엄중한 사태를 어떻게 국민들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손잡고 하나된 힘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바로미터가 될 수 있는 선거입니다.
전만권 후보가 나설 수 있고 아산 경제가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국민의 힘이 대한민국의 지속가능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한번 힘을 보탤 수 있다면 이번 선거 아산시장에서 전만권 후보에게 꼭 힘을 실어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전만권 후보 아산시장으로 만드실 수 있지요? 예! 구호 한번 드리겠습니다. 전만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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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승!
필승!
강승규!